묻지마 흉기난동 사건이 또 벌어져 다수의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GOODSHOP입니다. 이제 우리 사회는 남자니까 괜찮다라는 말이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됐습니다.
경찰 등에 따르면 오늘 오후 5시 50분쯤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역 AK백화점 부근에서 한 남성이 시민들을 대상으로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최근에 발생한 서현역 묻지마 흉기 난동이나 신림역 사건만 봐도 그렇습니다. 심지어 신림역 사건의 피해자는 모두 남성이었습니다.
근처를 지나던 시민 10여 명이 남성의 흉기에 찔리거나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신림역 사건의 가해자는 30대 남성으로 행인을 무차별적으로 찔러 4명이 상해를 입고 그중 1명은 사망했습니다.
이들의 정확한 부상 상태는 아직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건 당시 119에는 한 남자가 사람을 찌르고 다닌다는 내용의 신고가 접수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상황이 이러니 호신용품에 대한 관심도 자연스레 커집니다.
갑작스런 난동에 백화점 내에서도 방송을 안내하는 등 소동이 벌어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흉기를 든 사람 앞에서는 건장한 성인 남성도 당해낼 재간이 없기 때문이죠.
경찰은 AK백화점 부근에서 흉기난동을 벌인 남성을 체포했고 정확한 범행 경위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그렇다고 이제 와서 호신술을 배우기에는 제약이 많죠. 그럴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호신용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앞서 지난달 21일에도 서울 신림역에서 33살 조선 씨가 묻지마 흉기난동을 벌여 1명을 살해하고 3명을 다치게 한 바 있습니다.
3단봉. 우리나라에서 3단봉은 경찰이나 보안업체 직원들도 많이 사용하는 호신용품입니다. 휴대하기 편하고 상대방에게 강력한 타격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누구보다 빠른 속도의 삼단봉 공격. 출동한 경찰이 흉기 난동범을 잇따라 체포합니다.
길이는 보통 접었을 때 20cm 정도, 펼쳤을 때는 50cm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지난해 인천 칠간구 흉기 난동 사건 당시 부실 대응에 비난받았던
구입할 때 주의할 점은 원터치 방식은 편리하지만 고장이 잘 나기 때문에 구조가 간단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재빠르며 앞으로 시민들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샤네끄 강철코어 메가 3단봉. 이 제품은 3단봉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손잡이를 아래로 흔들면 쉽게 펼칠 수 있고 무게는 260g으로 가볍기 때문에 일반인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 재질은 강철 코어를 썼고 위급한 상황에 대비해서 손잡이는 미끄럼 방지 기능을 넣었고 손목에 끼울 수 있는 스트랩이 있습니다. 길이는 접었을 때 24cm, 펼쳤을 때 55cm입니다. 델파 강화 플라스틱 3단 호신봉. 이 제품은 50년의 역사를 가진 국내 특수조끼 및 특수장비 전문 브랜드 델파가 만들었습니다. 무게는 230g으로 가벼운 편이고 재질은 강화 플라스틱을 썼습니다. 구입한 사람들의 의견에 따르면 플라스틱 같지 않고 매우 단단한 대나무나 돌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2단 부분에는 화이버글라스를 넣어서 구부러짐을 막았습니다. 화이버글라스는 복합재료를 강화하는 유리섬유의 한 종류로 널리 쓰이는 소재입니다. 길이는 접었을 때 23cm, 폈을 때 57cm입니다. 형법 제21조에 따른 정당방위 기준. 현재의 부당한 침해로부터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을 방위하기 위하여 한 행위는 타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벌하지 아니한다. 방위행위가 그 정도를 초과한 경우에는 정황에 따라 그 형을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 제2항의 경우에 야간이나 그 밖에 불안한 상태에서 공포를 느끼거나 경악하거나 흥분하거나 당황하였기 때문에 그 행위를 하였을 때에는 벌하지 아니한다. 3단봉 사용 시 주의사항. 3단봉은 다른 호신용품보다 위력이 매우 강한 편이기 때문에 과잉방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기 전에 정당방위의 조건을 잘 알아두어야 합니다.
이를 증명하지 못하면 양쪽 다 폭행이나 특수상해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압하기 위한 목적보다는 도망가기 위한 기회를 만들기 위한 목적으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기충격기 추천. 3단봉이 너무 거추장스럽고 강한 호신용품을 찾으신다면 전기충격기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전류가 10mA 이상인 경우에는 경찰서의 허가를 받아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번거로워하실 분들을 위해 경찰서 허가 없이 소지 가능한 제품을 추천합니다. 블랙코브라 호신용 슬림형 전기충격기. 소리와 스파크 때문에 흉악범도 깜짝 놀랄만한 제품입니다. 비상시에는 뚜껑을 열 필요 없이 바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미니 클러치나 파우치에 들어갈 정도로 작은 편이라 휴대성도 좋아요. 전류는 9mA로 신체에 위해를 가할 정도의 위력은 못 된다고 하나 사용 시 주의하세요. 사이즈는 17cm x 2.5cm x 2cm입니다. 전기충격기 사용 시 주의사항. 전기충격기는 경찰 허가가 필요 없다고 해도 전기충격기입니다. 그러므로 아이들이 만지지 못하게 주의하세요. 또한 꼭 필요한 상황이 아니거나 위급한 상황이 아니라면 사용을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스프레이 경보기 추천. 3단봉이나 전기충격기는 특수상해나 과잉방위의 우려가 있어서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스프레이나 경보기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빠띠라인 호신용 스프레이 퀸 실버. 이 제품은 식물성 최루원액으로 만들어진 독일산 고품질 제품이며 충전 한 번으로 35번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기 전에 노즐 마개를 떼어야 하는 안전장치가 있고 특수 노즐과 펌프로 5m 이상의 거리에서도 분사가 가능합니다. 경찰서에서 허가를 받지 않아도 누구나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호신용품입니다. 샤네끄 호신용 경보기. 고리를 당기면 소리와 함께 밝은 빛이 나옵니다. 130dB의 상당히 큰 소음을 내는데 전투기 소음이 120dB, 지하철이 80dB, 철도 주변이 100dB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엄청난 소음입니다. 위기 상황을 주변에 알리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치며 다수의 전문가들은 흉악범을 만났을 때 최선의 방법은 도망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호신용품이 있다고 해서 흉악범과 대치하기보다는 시간을 벌어주는 용도로 쓰시길 바랍니다. 이 점 꼭 숙지하고 사용하신다면 호신용품은 분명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런 제품들을 소개하면서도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즘 묻지마 범죄가 너무 많이 일어나다 보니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은 내 스스로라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